단독 IM HERO 2 제작비 일부 확보. 비전 스테이지 사용 비용만 무려 27억 원에 달해. 다가오는 콘서트의 초대형 투자 규모가 밝혀지다. 안녕하세요. 뉴스물 유치보입니다. 하루 24시간 대한민국의 가장 뜨거운 순간을 누구보다 빠르고 깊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오늘의 핵심 이슈, 바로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11월 19일 한국 대중음악계에 흥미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중심엔 역시 한번 움직일 때마다 시장의 공기 자체를 뒤집어 놓는 남자, 임영웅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정규 앨범 I'm Hero 2분의 수록곡 그대만을 위한 멜로디 뮤직비디오가 공식 SNS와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직후 음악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한 목소리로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뮤직비디오가 아니다. 완성형 솔로 아티스트의 선언이다. 그만큼 이번 뮤직비디오는 기존 트로트 기반 아티스트가 보여주던 범주를 완전히 벗어났고, 동시에 임영웅이라는 브랜드 파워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시각적, 청각적으로 명확하게 증명해냈습니다. 7종 악기를 직접 연주한 완전체 아티스트의 시대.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것은 기타를 손에 든 임영웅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관객이 놀라는 진짜 이유는 그 다음 장면에서 이어집니다. 기타, 드럼, 피아노, 우쿨렐레, 아코디언, 트럼펫, 베이스라인까지 임영웅은 무려 7종의 악기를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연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촬영 관계자에 따르면 실제로 뮤직비디오 촬영 전 임영웅은 각 악기의 기본적인 연주법과 리듬 구조를 꼼꼼하게 체크하며 손에 익히는 과정부터 직접 하겠다고 고집했다고 합니다. 한 스태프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보통 이런 장면은 연주하는 척만 하고 편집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기본적인 코드, 박자, 손 모양까지 직접 익혀서 촬영했어요. 리듬을 잡고 있는 표정이나 손놀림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후반 작업도 훨씬 수월했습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SNS 댓글창에는 완전체 아티스트의 시대가 열렸다. 아니 영웅님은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것? 연기, 노래, 퍼포먼스의 어쿠스틱 악기 7종까지 영역 파괴 그 자체라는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고, 국내 주요 커뮤니티에도 순간적으로 임영웅의 악기 실력을 분석하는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콘서트 전략과 연동된 그대만을 위한 멜로디. 수록곡 그대만을 위한 멜로디는 싱어송라이터 로이킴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맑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어 많은 팬들이 요즘 같은 시기에 꼭 필요한 노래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후렴구는 떼창을 유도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나의 멜로디가 그대에게 닿기를 기라는 짧은 문장은 반복될수록 힘이 생기고 듣는 이로 하여금 알 수 없는 따뜻한 감정을 남깁니다. 음악 평론가 B씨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임영웅 특유의 서정성과 로이킴의 포크 감성이 절묘하게 혼합되었습니다. 단순히 좋은 발라드가 아니라 대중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구조의 곡입니다. 특히 후렴구의 구성이 콘서트 떼창에 최적화되어 있어 앞으로 라이브 무대에서 폭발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실제로 임영웅은 현재 2025 전국 투어 I'm Hero로 전국을 누비고 있으며 다가오는 21일, 28일, 30일에는 KSPO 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대형 서울 콘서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뮤직비디오 공개가 콘서트 직전에 전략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한 공연 전문가는 이번 곡은 콘서트 떼창에 완벽히 맞춰진 편곡입니다. 뮤직비디오 공개로 팬들이 이미 멜로디를 익히게 되면서 서울 콘서트 현장에서 분명 떼창 대폭발이 일어날 겁니다. 출시 시점 자체가 공연 전략과 완벽히 연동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단독 제작비 일부 확보, 비전 스테이지 사용료만 무려 27억 원. 임영웅의 그대만을 위한 멜로디 뮤직비디오가 공개되며 음악계 전체가 술렁이던 바로 그날 또 다른 파문이 업계 내부에서 조용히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I'm Hero 2분 앨범의 제작비, 그 규모가 역대급이며 한국 솔로 앨범 사상 최대 금액일 가능성이 높다는 소문이었습니다. 한 엔터테인먼트 제작 실무진이 언급한 짧은 문장, IM HERO 2 제작비, 역대급이다는 업계 전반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취재 결과, 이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구체적인 숫자와 정황을 동반한 근거 있는 정보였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한 제작사 내부 회의용 문서였습니다. 비전 스테이지 협업 비용, 해외 프로듀서 세션, 오케스트라 녹음, 촬영 장비 풀세트 대여 등 각 항목별로 비용이 적혀 있었는데 그중 눈길을 사로잡는 숫자가 있었습니다. 단일 기술 항목 약 27억 원. 이는 한국에서 일반적으로 발매되는 솔로 앨범 제작비 평균 3억 원에서 8억 원 사이의 수배에서 많게는 9배에 달하는 충격적인 금액입니다. 이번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스튜디오 촬영이 아니었습니다.
대형 영화 제작에 사용되는 XR 기술, 확장 현실과 벨케 시스템을 갖춘 네이버 1784 사옥의 비전 스테이지에서도 촬영이 진행되었습니다. 비전 스테이지는 8K 초대형 스크린, 시네마급 카메라, 버추얼 프로덕션 전용 조명 시스템을 갖춘 한국형 하이엔드 촬영 스튜디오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장 촬영을 진행한 CG팀 관계자는 XR 스테이지 특성상 배우의 표정, 동작, 고개의 각도에 따라 배경의 현실감이 확 달라지는데 임영웅 씨는 카메라 워킹에 대한 감각이 워낙 좋아서 한 번에 안정적인 화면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라이브 콘서트처럼 생생한 착시 효과가 구현됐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뮤직비디오 후반부의 황금빛 조명과 도심 풍경 배경은 모두 가상 공간에서 실시간으로 조정된 것으로 팬들은 이를 두고 영웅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듯한 연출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제작비 폭증의 이유, 글로벌 스탠더드 정립. 물론 유출된 문서가 전체 제작비는 아니며 공식 확인이 필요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문서가 의미하는 바가 매우 크다고 해석했습니다. 가상 촬영 전문가 D 감독은 8K XR 스테이지는 하루 사용료가 아티스트 기준 3,500만 원에서 1억 원 사이입니다. 세트 제작은 생략되지만 대신 가상 환경 제작팀, 조정팀, 라이팅팀 등 추가 인력이 더 붙어요. 현실적으로 일반 뮤직비디오 촬영 비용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음악 편곡, 믹싱, 현악 세션 녹음, 해외 사운드 엔지니어 참여 등 모든 요소가 기존보다 고급화되면서 제작비는 자연스럽게 폭증했다는 분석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유출된 27억 원 외의 비용을 합산할 경우 전체 제작비는 40억 원에서 60억 원 수준이 될 수도 있다는 조심스러운 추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특히 흥미로운 사실 하나가 확인되었습니다. IM HERO 2분의 핵심 수록곡 일부의 해외 유명 사운드 엔지니어 2명이 참여한 것으로 파악된 것입니다. 한 명은 미국에서 그래미 수상 경력이 있는 마스터링 엔지니어, 또 한 명은 일본 최고 음향 스튜디오 출신 엔지니어입니다. 이들의 참여가 의미하는 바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임영웅의 사운드를 글로벌 표준에 맞춰 재설계하는 작업이었다는 점입니다. 한 엔지니어는 김영웅의 목소리엔 독특한 진동이 있어요. 이 부분을 좀 더 국제적인 기준에 맞춰 확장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라고 짧게 말했습니다. 즉, IM HERO 2는 국내 앨범을 넘어 해외 시장까지 염두에 둔 글로벌 사운드를 목표로 제작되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니까 했다. 새로운 시장 표준.
제작비가 비정상적으로 높다는 소문에도 불구하고 음악 기획사 관계자들은 오히려 반대로 말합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로 불리지만 시장 상위권에선 이미 K-팝 메인 솔로와 동일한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브랜드 가치, 광고 파급력, 공연 수익, 음원 소비 패턴까지 완전히 대형 글로벌 아티스트의 형태예요. 즉, 그의 콘텐츠는 국내 솔로 시장의 기준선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의 소비력은 이미 업계에서 한국 팬덤 중 가장 탄탄하고 장기적인 소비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일 기부 프로젝트로 10억 이상을 모으는 사례, 콘서트 굿즈의 완판 속도, 그리고 1주차 음반 첫날 구매량이 일부 대형 아이돌보다 높은 기록 등은 기획사 역시 콘텐츠의 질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쪽이 훨씬 큰 수익을 가져온다는 결론을 내리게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데이터 분석가들은 이번 앨범의 제작비가 높았던 가장 큰 이유로 팬덤이 감당할 수 있는 소비력을 정확히 계산한 전략적 투자라고 평가합니다. 한 원로 음악 평론가는 이번 제작비 논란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이제 음악은 스트리밍에서 끝나지 않아요. 비전 스테이지, XR, 글로벌 사운드 엔지니어, 대형 오케스트라, 이 모든 건 아티스트의 세계관을 구축하는 문화적 실험입니다. 그리고 그런 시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한국엔 임영웅뿐이에요. 트로트든 발라드든 장르적 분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확장성입니다. IM HERO 2 붙는 그 확장성의 극점을 보여준 작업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경우 손익을 걱정하는 구조가 아니라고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초대형 전국 투어, 음원 음반 판매, 광고 브랜드 협업, SNS 파급력, 유튜브 조회수 수익, 굿즈 판매 실적의 팬덤의 장기적 소비력을 합치면 30억에서 60억 수준의 제작비는 오히려 합리적인 투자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IM HERO 2 붙는 단순히 비싼 앨범이 아닙니다. 콘텐츠의 수준을 올리면 팬덤의 만족도, 판매량, 브랜드 협업까지 전부 상승한다는 것을 직접 증명한 사례입니다. 2025년 한국 솔로 아티스트 시장의 기준은 더 이상 곡이 좋으면 된다가 아니라 경험이 좋아야 한다로 완전히 이동했고, 그 변화의 중심엔 항상 같은 이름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은 단순한 앨범을 넘어 한국 솔로 음악 시장의 새로운 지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후렴구의 별표 별표 나의 멜로디가 그대에게 닿기를 별표 별표이라는 가사는 임영웅이 팬들을 향해 보내는 별표 별표 진심 어린 안부이자 헌사 별표 별표로 해석되며, 이는 팬들로 하여금 임영웅과의 관계를 단순한 스타와 팬을 넘어 별표 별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동반자적 관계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든다. 콘서트에서 떼창을 유도하도록 설계된 이 곡의 구조는 팬들이 노래를 통해 임영웅에게 자신들의 사랑과 지지를 집단적으로 피드백하는 상방향 소통의 장을 마련한다. 뮤직비디오 공개 직후 예매 사이트 검색량이 상승한 것 역시 팬들이 이 곡을 함께 경험하고 싶은 공간, 즉 콘서트 현장에서 소비하려는 강한 욕구를 반영한다. 임영웅은 악기 7종 연주, XR 기술 도입 등 최고 수준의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팬들에게 별표 별표 임영웅은 나를 위해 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별표 별표는 확신을 심어준다. 이러한 별표 별표 최고의 대우와 노력 별표 별표는 팬덤에게 별표 별표 자신들의 지지가 헛되지 않았다. 별표 별표는 강한 만족감을 부여하며 이는 곧 더욱 적극적인 소비와 장기적인 지지, 즉 가치 소비의 선순환 구조로 이어진다. 그대를 위한 멜로디는 단순한 히트곡이 아니라 아티스트와 팬덤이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위로하는 2025년 한국 사회의 대표적인 심리적 교감의 매개체가 되었다. 임영웅의 패션 전략, K-솔로 아티스트의 새로운 비주얼 스탠더드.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주목을 받은 또 하나의 변화는 임영웅의 스타일링 혁신이다. 블루 더 크림톤 니트, 캐주얼 재킷, 모노톤 악기 퍼포먼스 룩 등은 기존의 조용하고 감성적인 트로트 발라드 보컬리스트 이미지를 벗어나 트렌디한 K솔로 아티스트 모드로의 완벽한 전환을 보여준다. 이러한 스타일링 변화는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것을 넘어선 브랜딩 전략의 일환이다. 장르 확장 시각화. 트로트 장르의 전형적인 스타일을 벗어던짐으로써 임영웅의 음악이 트로트, 발라드, 팝 등 별표 별표 모든 장르를 포괄하는 임영웅 장르 별표 별표임을 시각적으로 선언한다. 이는 그의 음악적 시도, 7종 악기 연주, 해외 사운드 엔지니어 참여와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한다. 젊은 층 유입 가속화, 트렌디하고 세련된 비주얼은 20대, 30대 젊은 층의 공감대를 넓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SNS에서 K-팝 비주얼, 아이돌보다 더 아이돌 같다는 반응이 나오는 것은 임영웅이 연령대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매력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음을 의미한다. 광고 브랜드 가치 극대화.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은 임영웅의 별표 별표 프리미엄 브랜드 안전성, 브랜드 세이프티, 별표 별표를 더욱 공고히 한다. 호감도 95%라는 수치의 트렌디한 비주얼이 더해지면서 그의 광고 파급력과 브랜드 협업 가치는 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 모델이 아니라 시대를 대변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임영웅의 패션 혁신은 음악 산업에서 별표 별표 비주얼 콘텐츠의 힘 별표 별표 단순한 장식이 아닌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핵심 언어 별표 별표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다. 임영웅 장르의 완성, 트로트 경계를 넘어서는 음악적 실험. IM HERO 2의 제작비 논란과 함께 임영웅의 음악적 행보는 별표 별표 트로트이든 발라드이든 장르적 분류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확장성이다. 별표 별표라는 원로 음악평론가의 평가로 집약된다. 임영웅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이 구축한 별표 별표 임영웅 장르 별표 별표의 최종 형태를 선보였다. 이 장르는 크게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된다. 첫째, 별표 별표 트로트의 정과 발라드의 서정성 별표 별표를 결합한 보컬 감성이다. 둘째, 로이킴의 포크 감성처럼 세련된 싱어송라이터의 색깔과 대형 오케스트라, 해외 사운드 엔지니어가 만들어낸 글로벌 표준의 사운드 퀄리티이다. 셋째, XR과 8K 기술을 활용하여 음악을 시각적, 공간적 경험으로 확장하는 무대 연출 능력이다. 이러한 융합은 임영웅을 별표 별표 가장 한국적인 감성을 가장 글로벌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유일무이한 솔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만들었다. IM HERO 2는 단순히 음반 판매 기록을 경신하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한국 대중음악의 지형도를 바꾸고 팬덤의 소비 패턴을 재정의하며 콘텐츠 제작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한 문화적 실험의 결과물 별표 별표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 임영웅은 이제 트로트 황제라는 칭호를 넘어 한국 솔로 음악 시장의 새 지도를 그린 혁신가로서 그의 시대를 영위하고 있다. 뮤직비디오에서 가장 처음 시선을 끄는 것은 기타를 손에 든 임영웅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관객이 놀라는 진짜 이유는 그 다음입니다. 기타, 드럼, 피아노, 우쿨렐레, 아코디언, 트럼펫, 베이스라인까지 임영웅은 7종의 악기를 자연스럽게 넘나듭니다. 촬영 관계자에 따르면 실제로 뮤직비디오 촬영 전 임영웅은 각 악기의 기본적인 연주법과 리듬 구조를 꼼꼼하게 체크하며 손에 익히는 과정부터 직접 하겠다고 고집했다고 합니다. 한 스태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통 이런 장면은 연주하는 척만 하고 편집으로 해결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기본적인 코드, 박자, 손 모양까지 직접 익혀서 촬영했어요.
리듬을 잡고 있는 표정이나 손 움직임이 다 자연스러워서 후반 작업도 훨씬 수월했죠. 이 장면이 공개되자 SNS 댓글창에는 완전체 아티스트의 시대가 열렸다. 아니 영웅님은 도대체 어디까지 하는 거지? 연기, 노래, 퍼포먼스의 어우러짐에 악기 7종까지 영역 파괴 그 자체라는 반응이 쏟아졌고 국내 주요 커뮤니티에도 순간적으로 임영웅 악기 실력 분석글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수록곡 그대를 위한 멜로디는 싱어송라이터 로이킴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작품입니다. 맑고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어 많은 팬들이 요즘 같은 시기에 꼭 필요한 노래라고 평가했습니다. 후렴구는 떼창을 유도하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나의 멜로디가 그대에게 닿기를 지 짧은 문장은 반복될수록 힘이 생기고 듣는 이로 하여금 알 수 없는 따뜻함을 남깁니다. 음악 평론가 B씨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임영웅 특유의 서정성과 로이킴의 포크 감성이 절묘하게 혼합됐습니다. 단순히 좋은 발라드가 아니라 대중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구조의 곡입니다. 특히 후렴구의 구성이 콘서트 떼창에 최적화되어 있어 앞으로 라이브 무대에서 폭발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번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스튜디오 촬영이 아닙니다. 대형 영화 제작에 사용되는 XR 기술 확장 현실과 volumetric 시스템을 갖춘 네이버 1784 사옥의 비전 스테이지에서도 촬영이 진행되었습니다. 비전 스테이지는 8K 초대형 스크린, 시네마급 RXLF 카메라, 버추얼 프로덕션 전용 조명 시스템을 갖춘 한국형 하이엔드 촬영 스튜디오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을 진행한 CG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영웅 씨 장면은 인물 중심샷이 많아요. XR 스테이지 특성상 배우의 표정, 동작, 고개의 각도에 따라 배경의 현실감이 확 달라지는데 그는 카메라 워킹에 대한 감각이 워낙 좋아서 한 번에 안정적인 화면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라이브 콘서트처럼 생생한 착시 효과가 구현됐습니다. 특히 뮤직비디오 후반부의 황금빛 조명과 도심 풍경 배경은 모두 가상 공간에서 실시간으로 조정된 것으로 팬들은 이를 두고 영웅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듯한 연출이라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많은 팬들이 언급한 또 다른 포인트는 임영웅의 스타일링 변화입니다. 블루 체크 패턴 니트 스타일, 깔끔한 화이트 셔츠, 캐주얼 재킷, 모노톤 악기 퍼포먼스로.
이 스타일들은 기존의 조용한 감성 트롯 보컬리스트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나 트렌디한 K-솔로 아티스트 모드의 느낌을 만듭니다. SNS에서는 경웅이 이번엔 완전히 K-팝 비주얼이다, 아이돌보다 더 아이돌 같다 라는 반응도 등장했습니다. 임영웅은 현재 2025 전국 투어 I'm Hero로 전국을 누비고 있으며 오는 21일, 28일, 30일에는 KSPO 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대형 서울 콘서트를 엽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뮤직비디오 공개가 콘서트 직전에 이루어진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공연 전문가 C씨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번 곡은 콘서트 떼창에 완벽히 맞춰진 편곡입니다. 뮤직비디오 공개로 팬들이 이미 멜로디를 익히게 되면서 서울 콘서트 현장에서 분명 떼창 대폭발이 일어날 겁니다. 출시 시점 자체가 공연 전략과 연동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예매 사이트의 검색량도 뮤직비디오 공개 직후 상승했다는 후문입니다.